예, 안녕하세요. 동탄 시온교회 소년부에서 영상을 제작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적으로 우리가 이십일 Vision English 열두 번째, 열두 번째 강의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일반 동사, 우리가 막연히 자, 일반 동사를 우리가 일반 동사와 또 무슨 동사 있다고 했죠? 예, 비동사가 있습니다. 자, 비동사 am, are, is를 뺀 나머지는 다 일반 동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우리가 일반 동사는 보통 자, 우리가 어떻게 가르쳤죠? 일 번, 이 번, 사 번 구조. 사 번은 바로 목적어라고 했습니다. 이 목적어를 가지는 동사, 이런 부분이 일반 동사라고 했습니다. 자, 하지만 오늘은 사 번 방을, 사 번 방을 오지 않는 동사가 있습니다. 그 사 번 방을 오지 않는 동사, 우리가 grammar card 할 때, 자, 일반 동사 뒤에는 명사나 대명사가 목적어를 취합니다 라고 그렇게 알려주었지만, 진정 형용사가 올 때도 있습니다. 또는 부사가 올 때가 있습니다. 다시 얘기하면, 자, 일, 이, 사가 아니고 일 번, 이 번, 사 번이 없이, 사 번 없이 육 번으로 바로 연결되어 오는 동사가 있습니다. 이때 이 동사를 자동사라고 합니다. 네, 자동사요. 자, 그리고 일 번, 이 번, 자, 삼 번이 올 때가 있습니다. 이 삼 번이 형용사, 네, 형용사가 대체로 오는데 형용사가 오는 동사, 이런 동사는 우리가 오감각동사, 오감각동사, 그 다음에 상태동사, 이렇게 두 종류가 자, 일반 동사 뒤에 삼 번이 오는 구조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에는 자, 이렇게 자동사에 대해서 자, 로고스 영어에서 암기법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일반 동사 안에 있는 자동사입니다. 일반 동사 안에 있는 자동사, 자동사는 맞지만 일반 동사 범주 안에 있는 자동사입니다. 자, 우리가 일반 동사는 대체로 종류가 한 열 가지 정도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비동사 am, are, is를 뺀 나머지는 일반 동사인데 그 일반 동사가 대체로 열 종류가 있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 자동사 우리가 자, 왕래 발착이라고 외우는데요. 왕래 발착 동사.
자, 오고 가고 출발하고 도착하는 동사. 자, 어떻게 했죠? 자, go, come. 자, 가고 오고입니다. go, come. 그 다음에 arrive. 그 다음에 begin. 자, begin. 그 다음에 start. 자, go, come, arrive, begin, start. 자, 왕래 발차. 자, 그 다음에요. 우리가 등산편이라고, 소위 등산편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등산편. 처음에 어떻게 하죠? 자, 걷다가, 그 다음에 몸이 풀리면 run, 달리죠. run, 달립니다. 달리고 나면, 자, 다리가 아프니까 잠깐 stand. 자, stand 하고, 그 다음에, 자, 자, 좀 앉고 싶어요. sit, sit. 그 다음에, 자, 땀이 흘렸으니까 뭐하죠? 자, 세수를 해야 합니다. swim. 자, 그래서 등산편. 자, 걷다가 달리다가 멈춰 서 있고 앉고 수영하다. 자, 이렇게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생활편이라고 암기해 놨습니다. 생활편. 자, 생활편에 뭐뭐 있죠? 자, 우리가 산다는 것이 live. 자, 제, 자, 어, 이 선생님의 생활입니다. 산다는 것이, 자, 어떻게 살죠? 자, 말을 하, 말을 하면서 삽니다. 자, 말이, 말을 강의하니까 말을 많이 하죠. 말을 한다는 것은 제 일입니다. work. 자, 말을 하고 일을 하고. 자, 집에 가서, 자, 어떻게 하죠? 티비를 보죠. 자, 물론 보다는, 보다는 watch를, 티비보다는 watch를 써야지만 우리 암기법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보다, look이죠. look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잠을 자야겠죠? 네, sleep입니다. 자, 이렇게 열다섯 단어를 자동사, 이런 단어는 일반적으로 사 번만 목적어를 취하지 않는 동사입니다. Go, come, arrive, begin, start, work, run, stand, sit, swim, live, talk, work, look, sleep. 자, 열다섯 단어 암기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오감각 동사 있습니다. 자, 오감각 동사는 바로 삼 번이 온다고 했죠. 형용사가 옵니다. 자, 오감각 동사. 자, 눈 위에서부터 보세요. 눈, 귀, 그 다음에 코죠, 코. 코. 그 다음에 입. 그 다음에 피부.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섯 종류입니다. 눈. 눈으로 보죠. 우리가 눈으로 보다. look입니다. 자, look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데 이때는 뒤에가 육 번이 오는 거고요. 부사가 오는 거고요. 이때는 뒤에가 삼 번 형용사가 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사운드. 자, 코는 smell. 자, 이 번 어디죠? taste. 피부는 feel. 자, 이렇게 오 감각동사가 있습니다. 오 감각동사는요, 나중에 배울 때 우리가 자, 지각동사와 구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지각동사는 오형식 동사입니다. 오형식 동사요. 자, 그리고 삼 번 방에 오는 동사 또 있습니다. 자, 바로 상태 동사입니다. 자, 이 상태 동사. 상태 동사는 우리가 그냥 암기법만 알려주겠습니다. 자, 그 컴퓨터. 그 컴퓨터 고객 쓰리꾼. 자, 그는 뭐죠? grow. 자, come은 become. few는 fall. 자, turn은, turn은 turn. 자, go, go는 go, get. 그 다음에 go, get. 그 다음에 우리가 예, stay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꾼, keep. 이렇게 우리가 암기법으로 그 컴퓨터 고객 쓰리꾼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